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의 한 백화점에서 인사팀 사무직으로 근무하고 있는 30살 여성입니다. 백화점에서 근무한다고 해서 판매만 하는 건 아니에요. 그 백화점이 잘 운영될 수 있도록 뒷받침해주는 다양한 부서들이 존재합니다. 저는 3년째 전문대에서 비서학과를 전공하고 졸업과 동시에 취직이 된 탓에 근무한 지는 제법 되었네요. 가끔 야근을 하다 보면 음악을 틀어놓거나 남들은 어떻게 사나 이야기를 듣는 것을 좋아해 사연 채널을 종종 틀어놓곤 하는데요. 불과 몇 개월 전에 제가 이혼을 하게 되면서 겪었던 일들이 생각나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되었네요. 그동안 시집살이, 시처짓은 사연으로만 들었지 제가 직접 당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뭘 엄청나게 당한 건 아니지만 어찌 보면 별것 아닌 문제로 집안 싸움으로까지 번져 제 인생에 더 큰 오점을 남기기 싫어서 이혼을 했거든요. 말도 안 되는 걸로 우기는 시어머니, 저를 감싸려는 척만 했던 남편과 평생 살다가는 제명에 못 살 것 같았어요. 무슨 사연인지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제 사연 시작할게요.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23살의 어린 나이에 우연히 좋은 기회로 큰 호텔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학교 생활을 잘했던 탓에 학과 교수님의 추천을 받아 스카웃이 된 거거든요. 물론 처음 사회생활을 시작한 거라 서툰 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실수도 많이 했고요. 다행히 좋은 사수를 만나 금방 업무에 적응할 수 있었고 고과 점수도 잘 챙겨받은 덕에 5년 만에 팀장 직급까지 올라 월급도 세후 400 정도로 넉넉하게 벌고 있었어요. 전문대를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제 또래 친구들에 비하면 정말 많은 돈을 벌고 있던 거죠. 돈은 꼭 필요한 때만 쓴다는 주의여서 휴대폰 요금이나 교통비, 기타 생활비를 제외하고도 280만 원 정도를 저축할 수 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의 영향을 받아 검소한 습관을 들였던 탓에 가능한 일이었죠. 부모님이 없이 사신 건 아니었어요. 갈비집을 운영하고 계셨는데 호텔 주방장 출신이셨던 아버지가 방송에도 출연하실 정도로 유명한 분이셨는데 덕분에 장사도 잘 되고 홈쇼핑에도 진출하시고 사업의 규모가 꽤 컸거든요. 되도록이면 밥은 집이나 직장에서 해결했어서 식비 자체에 대한 부담은 없었어요. 사회생활을 시작하며 이제는 알아서 살아보라며 백화점 근처로 오피스텔을 얻어주신 덕에 걸어서도 출퇴근할 수 있는 거리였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을 했기에 딱히 돈을 쓸 데가 없었어요. 가끔 친구들을 만난다거나 저도 여자인지라 쇼핑도 가끔은 하지만 과하진 않아요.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해결하는 편이고 일찍 독립을 했던 터라 더더욱 아끼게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지질이 궁상까지는 아니었답니다. 아무튼 그렇게 정신없이 사회생활을 하고 5년차가 되었을 무렵 입사 동기의 소개로 전 남편을 만났어요. 그 동기가 만나던 남자친구와 결혼한다며 저에게 청첩장도 줄 겸 저녁을 먹자고 했죠. 그 자리에는 전 남편도 같이 있었어요.
그 동기 애비신랑 친구였거든요. 그날 저녁 식사를 했고 분위기 좋은 와인바에서 2차를 즐겼습니다. 분위기가 무르익으며 남편과 번호를 교환했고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며 많은 대화를 나누었죠. 남편은 그 당시 대학을 졸업하고 갓 사회생활을 시작한 사람이었습니다. 강남에서 유명한 로펌에서 송무직 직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다 했죠. 대화 코드도 잘 맞고 유쾌하고 저를 세심하게 대해주는 모습에 조금씩 호감이 생겼고 그렇게 저희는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사랑에 눈이 멀었던 탓일까요? 1년 전후의 연애를 끝으로 저희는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양가 집안에 인사를 드리고 상견례까지 마쳤죠. 모든 게 일사천리로 진행되었고 그렇게 저희는 양가 집안의 축복을 받으며 행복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남편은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고 밑으로는 남편과 한 살 차이인 시동생 그리고 시누이가 한 명 있었어요. 남편이 고등학생 시절 시아버님이 돌아가신 바람에 시어머니 혼자 자식을 셋을 키우셨고 그 바람에 시어머니는 특히나 아들 부심이 대단한 분이셨죠. 상견례 자리에서 농담 삼아 이제는 며느리 덕 좀 보고 살아야 한다는 말을 하셨는데 그때는 그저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이 컸기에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 몰랐습니다. 결혼을 하고 행복한 신혼생활이 시작되는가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저도 늘 남의 이야기로만 듣던 시집살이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상견례를 할 때까지만 해도 그냥 아들 부심이 조금 있는 시어머니인 줄 알았는데 결혼을 하고 나니 태도가 약간은 돌변하시더라고요. 며느리 덕 좀 보아야겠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셨거든요. 오피스텔을 정리하고 그 돈을 합쳐서 신혼집과 혼수를 장만했는데 시댁에서는 나이 어린 시동생들이 있고 많이 보태주지 못한다며 3천만 원을 주신 게 전부였거든요. 그래도 행복한 결혼 생활을 망치고 싶진 않아서 제가 살던 오피스텔을 정리한 돈과 제가 모아왔던 돈, 그리고 친정 부모님이 보태라며 주신 1억을 합쳐 빚없이 신혼집을 장만한 거였습니다. 시댁에서 주신 3천만 원은 나중에 비상금으로 쓰게 두라며 남편 명의의 통장에 입금시켜 놓았죠. 결국 따지고 들면 시댁의 도움은 하나도 받지 않은 셈이었어요. 그걸 모르던 시어머니는 신혼집을 자기 집인 마냥 드나들며 온갖 살림에 간섭을 하기 시작하셨죠. 저와 남편이 대출받아 같이 마련한 집인 줄 아시더라고요. 신혼집은 온전히 제 명의로 된 제 집이었습니다. 너 결혼했다는 애가 살림이 이게 뭐냐? 인스턴트 태워 먹니? 나는 여태 우리 아들한테 그런 거 먹여본 적이 없다. 그게 다 몸에 얼마나 안 좋은 것들인데 자고로 음식은 정성이야. 하나하나 깨끗한 유기농 재료로 만들어서 먹어야지. 너 살림 좀 배워야겠다.
어머니, 저희 둘 다 일하다 보니 챙겨 먹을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도 주말에는 웬만하면 요리해 먹고요. 장도 근처 대형마트 가서 보는데 거기 품질이 나쁜 건 아니잖아요. 아무리 고급지면 뭐하니. 그거 다 농약 쳐서 때깔 좋게 보이려고 한 건데 재료는 앞으로 시장에서 장보고 음식은 다 해먹어라. 내 아들 아침 굶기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그리고 옷은 다 분류해서 빨지? 속옷은 반드시 손빨래 해야 하고 또. 어머니, 제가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노력할게요. 많이 가르쳐주세요. 시어머니가 잔소리를 하실 때마다 그래도 잘 살으라고 덕담하시는구나 하고 새겨 들었어요. 그래도 저희보다는 오래 인생을 사신 분이고 살림을 더 많이 하셨던 분이니까 하시는 말씀이 다 일리가 있겠거니 생각했거든요. 더군다나 시어머니라서 더 그러려니 했었습니다. 밉보이면 안 되니까요. 그때는 뭐가 그렇게 무서웠는지 왜 그렇게 잘 보이고 싶었나 모르겠네요. 오히려 친정 부모님은 사업이 바쁘셨던 것도 있지만 이제 결혼도 했으니 제 인생은 제가 개척하며 살아야 된다고 가급적 연락을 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본인들도 먹고 살기 바쁘니 정말 중요한 일 아니면 애초에 신경 쓸 일을 만들지 말라 하셨습니다. 무소식이 희소식이니 그런 줄 알겠다면서요. 그렇게 남편과 알콩달콩 사이도 좋고 시어머니의 간섭과 함께 저의 정신없는 신혼생활이 이어졌습니다. 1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그러다 제가 남편과 이혼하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어느 날 정신없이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는데 시어머니께 연락이 오는 겁니다. 전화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어서 문자 메시지로 잠시 뒤에 연락드린다고 하고 일을 마무리하니 점심시간이어서 오후 1시가 다 되어서야 전화를 드렸어요. 전화를 받은 시어머니는 상당히 화가 난 목소리셨습니다. 예, 네가 바쁘면 얼마나 바쁘다고 이 시애미 전화까지 돌리고 그러는 거야? 그깟 백화점 일이 뭐 대단하다고 강남 로펌 다니는 네 남편 정도는 돼야 바쁘다고 하는 거야. 그나저나 한 달 뒤가 내 생일인 거 알고 있냐? 네, 당연히 알고 있죠. 근데 그날 주말이 아니어서 퇴근하고 저녁 식사하면서 챙겨드려야 할 것 같아요. 월차도 지난달에 일이 있어서 땡겼었던 터라 휴가 사용을 못하거든요. 뭐? 그게 말이 됐니? 결혼하고 나서 네가 처음 챙기는 시애미 생일인데 그냥 저녁 한 끼로 때우려고 그러니? 너희 결혼할 때야 내 생일이랑 맞물려서 집안에 큰일 치르느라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지만 결혼하고 나면 당연히 네가 직접 이 시애미 생일상 정도는 차려야 하는 거 아니냐?
네, 어머님 말씀 100번 옳아요. 하지만 제가 이번에 맡은 행사 기획이 연말까지 진행되어야 해서 당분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매일 야근하고 있는 상황이고 다음 달이 준비 막바지 기간이라 정신 없어서요. 여자가 바깥일 하다 보면 가정에 나몰라라 하는 거야. 이번에는 내가 직접 생일상을 받아봐야겠구나. 그런 줄 알고 있으마. 나도 이제는 며느리 덕 좀 보고 살아야지. 그깟 저녁 한 끼로 퉁치려 하지 마라. 무턱대고 생일상을 직접 차리라는 시어머니의 말에 조금은 어이가 없었어요. 하지만 업무 스케줄상 도저히 시어머니의 생신날에는 휴가를 쓸 수가 없었습니다. 밤늦게 퇴근 후 남편과 상의를 했어요. 당신 어머니 생신 때 따로 계획 있어? 점심에 어머님이랑 통화했는데 생일상을 직접 차리라고 하시네. 나도 당연히 그러고 싶지만 당신도 알다시피 내가 지금 맡은 프로젝트 때문에 시간이 안 나. 연차도 미리 땡겨 쓴 바람에 쓸 수 있는 것도 없고 이 프로젝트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는 알지? 나도 내가 하는 일이 있는데 어머니가 매번 내일 무시하는 것도 솔직히 조금은 싫기도 하고 자기가 대신 잘 말씀드려줘. 그날 되도록이면 일찍 퇴근해서 저녁 같이 먹고 쇼핑도 시켜드리자. 엄마한테 전화 왔다고? 내가 안 그래도 잘 말씀드렸는데 회사 일이 바쁘다 보니 저녁 먹고 원하는 선물 사드리겠다고 그러니까 알겠다고 하셨는데 왜 말이 다르지? 나 모르지. 그새 마음이 바뀌셨는지도? 그러니 당신이 내일 연락드려서 잘 말씀드려줘. 내가 도저히 시간이 안 나서 그래. 당신도 알잖아. 그럼 그럼 내가 엄마한테 잘 말해볼게. 염려하지 말고 있어. 우리 엄마 그래도 그렇게 꽉 막힌 사람 아니야. 그렇게 시간이 흘러 시어머니 생신이 일주일 정도 코앞으로 다가왔어요. 저는 당연히 남편이 잘 말씀드렸겠거니 생각하고 정신없이 일에 몰두하고 있었죠. 시어머니가 전화와서는 언제 장을 볼 거냐면서 다그치시더라고요. 이번 생일상 아주 기대가 크구나. 지난번에 동훈이가 알아서 잘 준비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말라고 하던데 그래도 네가 양심은 있나 보구나. 어떻게 준비할지 모르겠으면 나한테 물어보렴. 그리고 메뉴에는 이왕이면 버섯이랑 밤을 잔뜩 넣은 갈비찜을 해줬으면 좋겠구나. 내가 갈비를 좋아하거든. 그리고 양을 조금 많이 했으면 좋겠어. 친구들이랑도 먹어야 하니까. 동훈 씨가 제가 생일상을 차린다고 했어요? 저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때까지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해서 퇴근하고 저녁 식사를 해야 할 것 같다고 잘 전달해달라고 부탁했는데 중간에 소통에 문제가 있었나 보네요. 뭐? 지금 그게 무슨 소리냐? 내 생일이 며칠이나 남았다고 그런 소리래. 그래서 지금 생일상 못 차리겠다는 거냐? 이 시애미가 그렇게 만만해 보이던? 어떻게 된 게 며느리라고 하나 있는데 시애미 생일상을 못 차린다는 소리가 나와. 일이 바쁘면 얼마나 바쁘다고 가족보다 일이 더 중요하냐? 너 그런 애였어?
어머니, 그런 게 아니라요. 저도 큰 프로젝트를 맡은 거 처음이기도 하고 이번 일 잘하면 인사고과에도 큰 점수가 반영된다고 해서 저도 그만큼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월급이랑도 직결되어 있는 문제고 동훈 씨도 이해한다며 잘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너무 안 좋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래도 제가 좋은 선물 하나 해드릴게요. 그깟 선물 몇 푼이나 한다고 너한테 정말 실망이다. 나는 어떻게든 너한테 생일상 받아야겠다. 이번에 그깟 거 하나 못하면 너는 내 며느리도 아니야. 친정에서 뭘 배워왔길래 아유, 사부인은 이런 것도 하나 안 가르치고 시집을 보내셔서는. 어머니, 제가 죄송한 건 맞지만 그래도 저희 친정 욕하는 건 아니죠. 제가 죄송하다고 했고 미리 말씀도 드렸는데 이렇게 막무가내로 말씀하시면 저도 서운하다고요. 제가 안 해드린다는 게 아니잖아요. 뭐 막무가내? 너 아주 시애미를 잡아먹으려고 한달이 났구나. 이제 본색을 드러내겠다 이거냐? 이대로 시어머니와 전화통화를 계속했다가는 큰 싸움이 날 것만 같았죠. 친정을 욕보이는 말씀에 울컥했던 것도 있지만 퇴근 후 남편과 자세한 이야기를 해야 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께 저녁 식사를 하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곧 죽어도 제가 차려주는 생일상을 받아야겠다며 고집을 부리시더래요. 그래서 제 상황을 뻔히 아는 남편이 계속 달래드리고 있는데 안 통한다며 본인도 난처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오늘 통화한 내용을 말하니 남편이 사과를 하며 자신이 중간 역할을 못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자신이 그날 월차를 내서 어떻게든 음식을 해갖고 시댁에서 저녁상을 차릴 테니 제가 한 걸로 하고 제발 비위 좀 맞춰달라 사정사정을 하길래 알겠다고 대답했습니다. 문제의 그날 남편은 모든 요리를 다 할 수 없었기에 새벽부터 유명한 반찬가게며 맛집으로 소문난 갈비찜 가게를 찾아가서 포장을 해오는 등 정신없이 움직이더군요. 나름 전도 부치고 잡채도 할 줄 알아서 사온 음식들과 이래저래 조합을 하니 그럴싸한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그렇게 시댁에서 저녁을 먹는데 시동생들도 맛있다며 잘 먹어주더군요. 저는 시어머니께 죄송한 마음을 담아 나름 최고급의 명품백과 지갑을 세트로 선물로 드렸습니다. 그래도 500만 원이 넘는 선물이었어요. 결혼하고 처음 챙겨드리는 생신이기도 하고 거하게 한턱 쏜 셈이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자기 아들이 차린 상인지도 모르고 드시는 음식마다 하나하나 타박을 하시더라고요. 너는 도대체 음식을 어떻게 배운 거니? 이 반찬들은 하나같이 다 짜고 잡채에 참기름을 넣어야지 들기름을 넣질 않나. 갈비찜에 내가 버섯이랑 밥 많이 넣으라고 했는데 꼴랑 몇 개 들어가고 이전은 또 왜 이렇게 붙였어? 너 이래서 명절 음식을 제대로 하겠냐? 너 도대체 친정에서 뭘 배워온 거니? 너네 부모 갈비집 한다며 음식점 하신다는 분들이 딸한테 이런 거 하나 안 가르쳤다디? 기본 중에 기본인데 너네 친정은 정말 양심도 없구나. 어떻게 이런 딸을 우리 집안에 시집을 보내서는.
저는 그 소리를 듣고 참고 있던 이성의 끈을 놓아버렸어요. 식사를 하던 시동생들과 남편도 시어머니의 말씀에 서로 눈치 보기 바빴고 제가 표정이 굳어지자 어쩔 줄을 몰라 하더라고요. 급기야 시동생 중 한 명은 물을 가지러 간다며 자리를 뜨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니께 있는 사실 그대로를 말씀드렸어요. 어머니, 제가 저번에도 참고 넘어갔는데 저희 친정 모욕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 생신상 동훈 씨가 차린 거예요. 반찬도 호박나물은 직접 한 거지만 반찬 가게에서 사온 것도 있고요. 갈비찜은 동훈 씨가 아침부터 뛰어다니면서 맛집이라고 소문난 유명한 곳에서 공수해온 거고요. 국도 동훈 씨가 끓인 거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동훈 씨가 한 거예요. 그런데 제가 왜 친정욕까지 들어가며 이런 말을 들어야죠? 정말 듣자 듣자 하니 거북해서 뭐? 그럼 이 생일상이 네가 차린 게 아니란 말이야? 나는 내 자식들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키웠는데 너 어쩜 나한테 이럴 수가 있니? 그러면서 정말 엉엉 소리내서 통곡하다시피 우시더라고요. 덕분에 저는 시누이에게 완전 못된 며느리로 낙인 찍혔고 그 자리에서 시어머니 편을 들며 욕을 하더라고요. 저는 시누이까지 저와 제 친정을 무시하는 말을 하길래 맞받아치면서 결국 큰 소리가 나게 되었고 그 상황에서 남편과 시동생들은 어쩔 줄을 모르더라고요. 겨우 시어머니가 진정이 되시자 남편이 한마디 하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엄마는 왜 바쁜 사람한테 생일상을 차리라고 억지를 부려서는 이런 사단을 만들어? 누가 차리면 어떻고 맛이 없으면 어떤데? 그리고 꼭 며느리가 생신상을 차려야 해? 우리가 차린 적도 없는데 왜 며느리만 갖고 생떼를 부리는 거야? 그리고 처가를 그렇게 말하면 내 입장은 뭐가 돼? 수진이 기분은 어떻겠냐고. 너 지금 이 엄마보다 네 마누라 편을 드는 거야? 내가 네 아버지 죽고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네가 감히? 그러고 당신도 너무해. 그냥 조용히 넘어갈 수는 없는 거였어? 굳이 그렇게 맞받아치면서 같이 욕하니까 속이 시원하니? 네가 솔직히 한 게 뭐가 있어? 며느리로서 최선을 다했니? 정말 뭘 배운 건데? 당신 말 다 했어? 뭘 배워왔냐고? 내가 먼저 말했지? 내가 일 때문에 사정이 이러저러하니 당신이 잘 말씀드리라고. 나라고 시어머니 생신상 안 차려드리고 싶었겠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잖아. 미리 말을 안 한 것도 아니고 당신도 알겠다며. 근데 왜 나한테만 그래? 내가 뭘 잘못했어? 당신은 그 성격이 문제야. 성격 좀 제발 죽이고 살아. 며느리면 며느리답게, 남편이 있으면 남편을 좀 위하고 살아야지. 이건 뭐 독불장군이 따로 없으니 그럴 거면 너 혼자 살아. 당신이 이런 사람인 줄 알았으면 결혼 안 했어. 진짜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
너 지금 그 말 후회 안 해? 나랑 결혼한 거 후회한다는 말로 들리는데 내가 이해한 게 맞니? 그래, 후회해. 옛말 틀린 거 하나 없다더니 집안에 여자 하나 잘못 들이면 불화가 끊이질 않는다던데. 기가 찬다, 기가 차. 나도 더 이상 이런 집구석이랑은 엮이기 싫어. 그래, 이혼하자. 너랑 내가 평생 같이 살 일은 없을 거야. 살다간 내가 제명에 못 살고 죽지, 안 그래? 조만간 서류 보낼 테니까 소송까지 가고 싶지 않으면 얌전히 사인해야 할 거야. 알겠어? 이런 집구석? 이거 완전 미쳤네. 너 정말 말 그렇게 할 거야? 그래, 해볼 수 있으면 해봐. 이혼? 그게 그렇게 쉽게 될 것 같냐? 어? 저는 끓어오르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어요. 시동생들은 저를 붙잡으며 흥분을 가라앉히라고 했지만 시동생들이 관여할 문제는 아니었기에 잡는 손을 뿌리치고 신혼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음날 회사의 사정을 말하고 저는 시청으로 가 이혼 서류를 가지고 왔습니다. 퇴근하는 남편에게 이혼 서류를 내밀자 코웃음을 치며 그냥 이혼은 못한다고 큰소리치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전화와서는 어디서 배워먹은 버릇이냐며 욕짓거리를 하셨지만 그럴수록 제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자 남편 쪽에서는 먼저 소송을 걸더라고요. 재산 분할이며 위자료까지 청구한다면서 말이죠. 그나마 다행인 건 아이가 없다는 거네요. 그렇게 저도 변호사로 근무하는 친구의 도움으로 소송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혼인신고를 해서 재산의 반을 나누어야 하고 위자료로 1억을 요구하는 미친 제안에 대한 맞소송을 진행했어요. 업무 특성상 간혹 언쟁을 하는 경우가 있어서 통화를 하면 자동으로 녹음을 하는 어플을 깔아두었고 덕분에 시어머니와 남편이 제게 퍼붓던 욕설, 온갖 대화를 다 증거자료로 제출했어요. 그리고 신혼집을 구매하며 남편의 돈이 단 한 푼도 들어가지 않았다는 증거를 제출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시댁에서 준 3천만 원 기억하시죠? 그거 정말 한 푼도 안 썼거든요. 사회초년생이랑 급여가 250 정도밖에 되지 않았던 남편은 그 돈으로 품위 유지비며 차를 산다는 이유로 월급을 각자 관리했던 탓에 정말 신혼집에는 단 한 푼도 보태지 않았거든요. 심지어 관리비나 공과금도 제가 다 부담했습니다. 제가 더 여유로웠고 충분한 자금이 있었기 때문에 누가 뭐라고 어디에 나눠 쓰고 세세하게 그런 것까지 신경 쓰지 않았거든요. 결국 재판은 저에게 유리하게 적용했고 오히려 남편은 저에게 위자료 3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돈이 없다며 배째라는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알고 보니 시어머니가 준 그 3천만 원으로 자기가 타고 다니던 외제차를 산 거였어요. 저한테는 중고로 구매해서 싸게 샀다는 둥 그러더니 알고 보니 전 재산을 털어 산 거였네요. 결국 빈 털터리로 쫓겨나게 생긴 남편은 그제서야 저에게 잘못했다며 빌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자신이 너무 과했던 것 같다며 앞으로는 시짜짓 하지 않겠다고 같이 찾아와 빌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그들에게 많은 실망을 했고 제 인생을 맡길 가치가 없다고 판단되었기 때문에 조금의 배려 따위는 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집에서 남편이 가지고 온 옷가지들, 드라이기와 면도기만 박스에 싸서 시댁으로 보내버렸고요. 저는 필요한 옷가지만 챙겨 친정으로 들어갔습니다. 신혼집은 어떻게 했냐고요? 당연히 매물로 내놨습니다. 위치도 좋고 역세권이어서 값이 상당했지만 금방 나가더라고요. 끝까지 남편과 시어머니는 어떻게 이럴 수 있냐며 악다구니를 썼지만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접근금지를 신청했고 모든 연락을 차단시켜 버렸죠. 저와 연락이 닿질 않자 친정 부모님이 운영하시는 가게까지 찾아갔다가 부모님이 신고한 덕분에 경찰에 끌려가고서야 그 뒤로 찾아오지도 않는다더라고요. 저는 인생 공부했다 생각하고 정신없이 일만 해오며 살고 있어요. 아직 반년도 채 지나지 않은 시간이지만 그 짧은 시간에 많은 걸 느꼈습니다. 친정 부모님도 요즘엔 이혼이 흠도 아니라며 괜히 위축돼서 살지 말라고 당부하셨고요. 저는 한 달간 휴직을 할 생각이에요. 상처라면 상처겠지만 제 인생의 오점을 훌훌 털어버리고 오히려 유럽 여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전 남편에게 쏟아부었던 시간, 돈, 그게 아까워서라도 깔끔히 비워내고 싶더라고요. 결혼을 하고 혼인신고까지 했지만 2년이라는 짧은 시간을 끝으로 제 결혼 생활은 막을 내렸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혼을 했어야 했나 싶네요. 여러분도 몇 년 살아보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고 아이가 없다면 차라리 바로 새 출발하세요. 참고만 살다가는 제 꼴납니다. 요즘엔 이혼이 흠도 아니니까 당당하게 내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